후! 춤춰, 춤춰, 춤, 춤이 안 춰져. 춤이 안 춰져. 오케이. 춤춰, 춤춰, 춤춰. 그렇지. 혼돈 파괴 망가. 혼돈 파괴 망가. 그치. 혼돈 파괴 망가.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물어보셔야죠. 아니, 물어보세요. 괜찮습니다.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에이, 그런 거 가지고 그러세요? 아, 아니지, 아니지. 일단은 여러분들, 아, 보세요, 일단. 근데 flamer를 쏘면, 이 flamer가 이제 간접 공격이라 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때리면 저를 그냥 인식만 하고 그냥 따라 먹, 따라 먹거든요. 일단 얘를 모아가지고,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얘네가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이상 이렇게 상태가 돼버리면 더 이상 안 따라와요, 애들이. 어, 참고하세요, 여러분들. 매직쇼를 한번 보시죠, 매직쇼. 연금술! 척현의 연금술 한번 보시죠. 하나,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이게 아니고. 자, 여러분, 자, 보세요, 이제. 하나 더 모을 겁니다, 하나.
일단 여러분들 그러면 강화스파크 한번 써볼게요. 오케이, 한번 봅시다. 야! 잠깐만, 야, 씨피유 팔, 야, 잠깐만, 씨피유 칠십일 퍼센트. 야, 씨피유 칠십일 퍼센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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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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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춤춰, 춤춰, 춤, 춤이 안 춰져. 춤이 안 춰져. 오케이. 춤춰, 춤춰, 춤춰. 그렇지. 혼돈 파괴 망가, 혼돈 파괴 망가. 미친, 혼돈 파괴 망가. 어, 어, 저, 어, 야. 우. 와, 관종 미쳤다, 관종. 아, 잠깐만, 씨피유, 아, 잠깐만. 아, 씨피유가, 지피유가 팔십일 퍼센트였구나. 씨피유는 이십육 퍼센트밖에 안 먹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아, 이 자식이. 그 끝! 깔끔하죠, 여러분들? 아, 이렇게 또 재밌게 돌 수 있어. 아, 잠깐만, 돈이 얼마나 적어. 잠깐만, 돈이 얼마나 적어? 아, 여러분 또 오늘 척현이 또 마지막 횡령까지 합니다. 또 이렇게 돈을 또, 아, 오케이. 인형 소환해가지고 먹어야겠다.